우리 주변에 있는 공공체육시설이 코로나19 여파로 이용객과 매출이 크게 줄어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근 상권까지 타격을 입어 상인들의 시름은 날로 깊어지고 있는데요. 이정 기자입니다.
최근 다시 문을 연 중구에 있는 실내체육관. 사회적 거리두기는 완화됐지만 예년같은 활기를 찾아보긴 힘듭니다. 올해 들어 이 체육관을 찾은 사람은 모두 15만 5천 명. 지난해와 비교해 70% 가까이 이용객이 줄면서 매출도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문을 연 날보다 닫은 날이 더 많았던 탓입니다. 시설을 찾는 이용자 발길이 끊기면서 인근 상권은 그야말로 고사 직전의 상황입니다. 매년 이맘때면 프로농구로 인해 사람들로 북적였지만 지금은 적막감만 가득 감돌고 있습니다. 영업이 한창일 시간임에도 문을 닫은 가게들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인건비를 줄여보려 점심시간만 반짝 장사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거리두기 완화로 손님이 늘면 고꾸라졌던 매출도 회복될 거란 기대도 잠시뿐. 코로나19가 재확산하지는 않을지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다시 뭐 사람들이 오면은 좋긴 좋은데 아무래도 또 다시 재확산되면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 걱정이 많이 되죠.
급기야 시민단체들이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지원하는 정책과 예산 마련과 함께 임대료 인하를 통한 사회적 고통 분담 확산을 위한 노력을 진행해야 한다.
적막한 거리엔 공공체육시설 하나를 보고 장사를 시작했던 상인들의 한숨소리만 들려올 뿐입니다. KBS 뉴스 이정입니다.